어떻게 이거 애가 순서를
뭐만 하면 천재라고.
그만.
천재가 또 나타났나요?
현재 시베르트라 베토벤이에요. 그림도 똑같아요.
어.
아들하고
어. 아, 그래. 이것도 봐라. 여러분, 이거 소울이 아니라고? 참, 여기 지금 이거 봅, 이거 저희 집에는 없어요. 저희가 다 엄마한테, 엄마가 이런 거 모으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방송연예 대상. 어, 이거는 인기가요. 어, 너는 내 운명고. 아, 그래, 우리 남편이 이거. 우와, 이게 가요대전도 상을 받았었어? 방송연예대, 어, 왜 이렇게 상이 많아? 어, 진짜 많네, 상이. 상이 이렇게 많아. 이게 다 상 모아놓은 거야.
걸을 때 입이 진짜 많지.
안경 벗어야지.
일어나, 우와.
어? 잠깐만. 어?
기분이 엄청 좋아.
왜?
닮았다.
아, 머리 없어.
다니면 진짜 누나라고 안 해도,
야, 처음에는 알아보지
아, 절대 못 알아봐요, 근데.
아, 못 알아봐요?
응, 말하지 않으면 못 알아보고.
어릴 때는 세상에 얼마나 신나게 웃는지.
아, 그거 진짜예요? 엄마가 지나가는 학생들한테 왜 쳐다보니?
너 더울 때 옷이라고 그래. 알았대.
어, 사실입니다.
내가 하하 닮았니? 그랬다면서. 아, 진짜 사실이.
연세가 너무나 많아갖고 내일 모레
한두 번이 아니야.
아니, 근데요, 어머니, 언니, 오빠 너무 닮았어.
내 외할머니한테 어떻게 은혜 갚아 고생시킨다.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이쪽 하, 하, 하씨 좀, 예, 유전자가, 아니, 근데 아버님이 하시잖아.
하씨, 강하죠? 하씨.
엄마는 하신데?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럼 김씨로부터 내려온 하씨의 유전자가 세서 저희, 아니, 우리 별빛튜브에서도 다 드림이,
아, 음,
얘, 얘는 행복도 아물고 못 가져요.
소울이, 송이가 다 하하 닮았대요.
음,
소울이는요, 진짜 아빠랑 똑같이 나온 사진이 있어서 제가 그거는 여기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게
소울이랑 아빠랑 닮은 사진. 보시죠. 자, 그리고 드림이랑 저랑 어렸을 때 또 되게 비슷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보시죠. 자, 그리고 송이는 또 저 완전 애기 때 막 머리 털 좀 없을 때 그때랑 또 웃는 모습이 되게 닮았거든요.
음, 음, 음.
그것도 보시죠. 이렇다니까요. 닮았죠, 닮았죠, 닮았죠.
어, 똑같네.
닮았죠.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여기 또 접시 이런 거 좋아하세요. 엄마가 이렇게 그릇 모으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엄마도 그릇 모으는 거.
아, 전부 다 옛날,
아, 우리 엄마가 또 이렇게 오, 여러분 이거 진짜
아하하하, 옛날 그릇들이에요.
이거 이런 그릇도 오래된 거는 되게 귀한 거잖아요.
네, 오래됐어요.
귀한 거잖아요.
아주 몇십 년 된 것도 있고요.
어머, 이거, 이거 가짜 포도가 여기 있어요.
네, 가짜 포도.
<laughs> 이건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냅킨, 냅킨 넣을 때 쓰던 거, 냅킨.
아, 어, 이렇게 그릇 모으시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고.
아, 그렇게. 그리고 저쪽 화제도 좀 보여주고. 어, 원래 분위기가.
어. 아, 근데 이거 조명 너무 아래로 내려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조명. 네, 조명 새로 했어요.
머리 부딪힐까봐 걱정스러워요.
네, 조명 새로 됐어요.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예, 예.
그리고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인상 깊게 봤는데 이거 냄비가 이게 레게 스타일로 이렇게 빨로초를 일부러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레게 냄비 하신 건가요?
네네. 이거는 이제 요리. 예, 이거는 이제 주는 마음으로 한 거야. 네, 그렇죠. 예, 예, 예. 요리하는 거. 진짜 요리하려고.
레게 냄비?
어, 우리 고은 딸은 시자가 안 들어가요. 음, 딸이에요. 딸. 진짜 딸.
진짜 저 고은, 고은 딸이라고 불러, 부르는 진짜 엄마는 저희 계시지만 여기 뭐 가짜 엄마 아니고 저희 여기도 여기도 진짜 엄마입니다.
예, 고은 딸. 진짜 엄마예요, 이분은. 가짜 엄마 아니에요. 예, 낳지만 않았지, 진짜.
그리고 저희 친정 엄마랑 또 저희 융두 엄마랑은요 서로 사돈 동생
네네. 어, 어, 예, 사돈 동생, 언니, 언니,
사돈 언니, 사돈 동생.
아 언니 동생처럼 이렇게 자주 드나들면서 같이 시간 많이 보내고 저희 정말 잘 지내잖아요.
언니 동생처럼 지내고 있어요. 어, 음, 큰일 났다. 정말 난리 나겠다. 우리나라.
여러분 이런 가족입니다.
음. 아, 우린 이래요.
자 이렇게 복도를 또 따라서 가시면요.
아, 자, 딸도 같이 다녀요.
어, 이 그림은 뭔가요?
아, 이거 그림은 이거 거의 50년 됐어요.
어, 이게 사슴들이 있어요.
예, 우리 있을 때 이게 뭐냐면 슈바르츠 발트 스위스 옆에 이거 갖고 있어 오리지널.
여기도 또 그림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후배가 예, 이렇게 그린 그림인데 이것도 한 40년 됐죠.
유채꽃 그림.
내가 그리진 않았고 다음에 그릴게요. 음, 그림. 예, 이거는 뭐 이거 이런 게 좀 좋아.
메밀꽃 그림. 아, 여기, 여기 아까 첫 번째 방 그냥 지났었는데.
이렇게 보면서. 네, 첫 번째 방 가요.
네, 여기 방은, 어, 불 좀.
불 켜고 불 켜고.
아, 여기 이렇게 서재구나.
음, 예, 여기는 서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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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여기 뭐야.
엄마 기도하시고, 책 읽으시는, 아, 이거는 아, 치울게요.
여기는 아, 기도하는 곳이고 여기는
자. 여러분, 저희, 어, 융두 엄마가 피아노를 전공하셨어요.
음, 전공 그 하다가 말았어요.
아, 하다가 마셔, 우리 독일 유학에 가셨다가 우리 아버님을 만나셔서
완전 전공 말고 나중에 뭐 예, 교, 교육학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신학했죠. 신학 그 이후에
네, 피아노의 꿈은 접으시고 지금 이제 아이들을 키우시고 참 그렇게 좋은 엄마로서 또 못다운 그 피아노의 꿈을 우리 주리 언니가 이어받았잖아요.
접었어요. 아, 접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 줄이 예, 딸이 이어받아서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버클리 또 음대 보내시고 <laughs> 진정한 어버이!
파이팅!
아, 이거 우리 아버님이다.
아, 아버님 지금 못 오셨는데, 아, 못 오셨어요.
아버님은 오늘 또 창원에 계셔가지고 멀리 계셔서 못 오셨어요. 자, 이렇게 이게 첫 번째 방이고요.
네, 첫 번째 방.
이거 두 번째 방. 아니, 책이 짐의 반이 책인 것 같아.
여기는,
어, 우리 소리가 왔네요, 오늘.
네, 다 책이에요. 여기 할아버지 알라그자.
아, 또 여기도 그릇이 있네요.
음.
여기 이렇게 그릇이 있고, 아, 아, 엄마 방이 24층인가요?
이제 그 의자 좀 찍어주시고, 좀 찍어요. 아, 24층.
여기가?
저쪽은 한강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저 멀리 한강도 보이고, 저는 소울이에요.
한강 센터에게. 음, 당신 나와줘야 돼요.
소리 튜브!
소리 튜브.
음.
자, 여기는, 이 방은, 어?
일로 와. 이 방은 지금 아들이 있어요. 아들 뭐 하고 계세요?
아빠가 있네요. 아, 우리 송이 기저귀 갈아주네.
기저귀.
아, 송이 기저귀 그렇게 보이면 안 되지.
예쁜.
예예예예예.
어, 여보!
아들이에요. 일단 갖고 가고.
기저귀 한번 부탁드려요.
이거 언제야?
기저귀.
어, 아들이에요. 아들 사진.
<laughs> 여기도 있어요. 무한도전 좀 봐주세요.
아.
여기 무한도전.
무한도전 때, 어.
예, 그 다음에 요 그림. 옛날 그림했어요. 미술. 그래서 아크릴파 아들 거. 이거 하나 남았네요.
어, 이거 오빠가 그린 거예요?
예, 예.
헉, 어머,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예, 예.
진짜 잘 그렸다.
특수 레슨 받, 받았죠. 유일하게 얘만 이래요.
그리고,
아들만. 딴 사람 못해요.
여기 웬, 웬 수박바하고 참이슬.
아, 이거 다 줄 거예요. 이따 갈 때 전부 다 줄 거예요.
아, 저희 주려고?
이거는 이제 우리 아들 내 거.
피아노, 피아노.
어, 소울이 피아노 치고 싶대요.
어, 그래? 어, 열어줄까?
할머니랑 피아노 좀 쳐봐. 할머니. <laughs> 할머니가 우리 소울이 피아노 쳐주고 있어요.
아, 이거. 애가 순서를 알아. 다 끄집어내고 지가 딱 걷고 와. 와, 잘 친다. 피아니스트 한 명 나왔네?
옛날 애들이 뭐만 하면 천재라고.
그만.
지금도 소울이 천재래요.
와, 오, 잘 친다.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오케이.
천재래, 천재.
날 친다.
어, 잘 친다.
잘 친다.
천재 하나 나타나.
천재가 또 나타났나요?
천재, 슈베르트 베토벤이에요.
타요 노래 불러.
타요 노래 불러본대요, 집에서.
어, 해봐, 해봐.
타요 노래 하보라고 놔두세요.
해봐.
시작, 타요, 시작.
타요, 타요.
타요.
떼고 떼고 고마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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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우와! 지금은 애들이 놀고 있지만.
너.
너희 뭐하니?
아, 저희 놀고 있어요. 포켓몬 사이즈고요. 카트 싼다.
아, 얘들아, 할머니,
정말
엉망, 엉망.
할머니 침대에서 난리가 났구나.
어, 엉망.
된 거야?
곳곳에서 이렇게 뭔가 고풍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드림아 어떻게 됐어?
우리 엄마의 센스가 느껴집니다.
아,
이거, 이거요. 이거 누가 해줬어?
아니, 엄마, 이게, 아니, 여기는 뭐 이렇게 식물을.
내가 포켓몬 나가 사로리.
네, 허브만 찍어주세요, 허브만.
로리 저거 만들어서 되겠지?
네, 허브만.
아, 네.
누나 이제 이제 우리 언니
이거는 우리 고은딸 해줬다고 못 만지, 만지기만 하고.
아, 제가 예전에, 어, 제가 예전에 미국 가서
음. 네, 이쁘죠?
이 정도 좀이면 다
음, 내가 아끼는 거요.
선물해드린 거를,
이제 우리 포켓몬 하자.
자, 악기 좀 위에다.
그래, 이, 이 놀이?
아, 악기들.
악기. 여기 첼로는 아들이 했어요.
좋아. 이따가 완전 많이 더 하자.
초등학교 때. 네.
화장대고.
로리도 같이 할 거야?
와, 우리 아버님. 어, 오빠. 어, 이 사진은 좀 약간 드림이랑 닮았다.
어, 그래요. 어, 옛날에.
아, 우리 엄마 이 젊으셨을 때 이 확실히.
어, 옛날에. 이거 미국 가기 전에, 언니.
우와. 우리 아버님 진짜 미남이시죠, 여러분?
<laughs>
프리는 진화형이야?
요렇게.
아니, 프리는 진화 전.
젊었다. 젊었어. 모두들 젊었어요.
그 다음에 프린이
어.
자, 우리 송이의 개인기 시간.
자, 송이. 어, 뭐야, 지금. 와, 천재 나. 아, 이쪽에 있어. 이쪽에.
했어 따라하잖아. 봐봐 엄마.
이제, 이제 친구잖아. 근데 나
<laughs> 우리 엄마도 잘해. 엄마.
어떻게? 아, 뭘 그래. 이제 별거
아, 잘하지, 잘하지.
우리 엄마도 잘해. 우리 엄마도 잘해. 으아!
자, 봐, 소린 또 이거 있지.
소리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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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소리 좋아? 좋아? 쪼쪼쪼쪼 좋아?
쭈쭈쭈쭈 좋아.
예! 좋아? 좋아?
쭈쭈쭈쭈.
쪼쪼쪼쪼쪼쪼쪼 좋아? 뿌르빠빠빠빠 좋아?
깜깜 신난
신난다! 뿌르빠빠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자, 같이 같이 신난다.
시, 시작! 시작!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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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두 할머니만 있으면 우리 집안애들 다 천재야. 어? 그냥 밥 잘 먹어도 천재고, 똥 잘 싸도 천재고.
야, 솔직히 말해서 똥 내주고 밥, 밥 잘 먹으면 최고의 천재인 거야.
음.
그까지 천재 없어.
하동훈 씨는 똥 잘 싸고 밥 잘 먹나요?
아이, 뭐, 최고였죠. 똥 잘 싸고, 잘 먹고.
그런애 그런 천재 아들의 뺨을 왜 때렸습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살짝 만졌어.
여기까지. 워워워. 짜짜짜짜짜.
송이 송이 그거 하자.
송이야?
송이야 시 콩콩 콩순이
잼잼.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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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꽁꽁꽁. 누나도 꽁꽁꽁.
옛날 엘린이랑 똑같아.
콩콩
깡순이 꽁꽁꽁. 깡순이 꽁꽁꽁.
다 같이 춤을 춰.
누나 이리 와봐. 이거 찍어줘봐. 왜냐하면 이것들이 다 자기들 파트너가 있으니까.
어.
나도.
시작. 콩깡 콩순이 콩콩콩 나는 나도 콩콩.
꽁꽁. 내가 힘 줬어. 이렇게 오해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오늘의 메뉴. 엄마, 그래도
응.
올리고.
어버이날인데. 고매요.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소라, 그러면 곰돌이가 좋아, 아빠가 좋아?
콘솔.
이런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엄마.
다른 세상이에요.
반짝 여러분 대박 터지세요.